자, 우리 몸을 하나의 커다란 성이라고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이 성을 지키는 가장 바깥쪽 방어선, 바로 이 최전선에서 어떤 전투가 벌어지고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의학, 방제학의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해표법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인데요. 먼저 우리 몸의 최전방 방어선, 표가 뭔지 알아보고 이 방어선을 무너뜨리려는 적, 풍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 거예요. 그리고 이 적을 어떻게 물리칠지 핵심 전략인 해표법을 알아본 다음에는요, 실제 전투가 어떤 양상으로 벌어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강력한 처방들로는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전략을 쓸 때 꼭 기억해야 할 점까지 짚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든 전략의 기본은 뭐니 뭐니 해도 전장을 제대로 아는 거겠죠. 우리 몸의 최전선, 이 첫 번째 방어선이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하나의 견고한 요새라고 했죠? 여기서 말하는 표, 즉 exterior는요, 바로 이 요새의 가장 바깥쪽 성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부 세계랑 가장 먼저 부딪히는 우리 피부와 근육층, 모든 방어는 바로 여기서, 이 성벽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벽 위를 아주 부지런히 순찰하는 경비병들이 있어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요. 바로 위기라고 불리는 에너지입니다. 이 위기가 우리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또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아주 강력한 방어 에너지거든요. 뭐랄까 우리 요새의 최정예 수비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평화로운 요새에 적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갈등이 시작되는 거죠. 한의학에 이런 말이 있죠. 풍, 즉 바람은 모든 병의 우두머리다. 여기서 말하는 풍은요, 우리가 그냥 쐬는 그런 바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적의 선봉장처럼 차가운 기운 한사나 뜨거운 기운 열사 같은 다른 나쁜 기운들을 이끌고 와서 우리 몸의 성벽을 공격하는 그런 주동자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외부의 나쁜 기운이 표를 침범하면 당연히 성벽에서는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겠죠? 이 전투의 흔적이 바로 우리가 감기 초기에 겪는 그 증상들입니다. 열이 나고 으슬으슬 춥고 이런 발열 오한은요, 우리 경비병인 위기랑 적군인 사기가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증거예요. 머리 아프고 몸살 기운 있는 건 이 전투 때문에 성벽 안의 에너지 흐름이 꽉 막혀버렸다는 신호고요. 맥을 짚어봤을 때 평소보다 좀 떠서 느껴지는 부맥은 우리 몸의 모든 방어 에너지가 싸우자 하고 이 체표면으로 총출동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요새가 포위됐습니다. 그럼 우리의 핵심 전략은 뭐가 되어야 할까요? 적들을 성 안으로 들여서 싸워야 할까요? 아니, 그건 너무 위험하죠. 뭔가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바로 그 현명한 전략이 해표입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공격적인 방어예요. 그냥 성문을 꽉 걸어 잠그고 버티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맵고 퍼지는 성질, 즉 신미를 가진 약재들을 투입해서 우리 몸의 땀구멍이라는 작은 문들을 활짝 여는 거예요. 그리고는 가벼운 땀을 통해서 적군이 더 깊숙이 들어오기 전에 성 밖으로 싹 밀어내버리는 거죠. 아주 적극적인 전략이죠.
이 해표법은 아주 체계적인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자, 첫 번째, 맵고 발산하는 약재를 투입해서 길을 엽니다. 두 번째, 이 약재들이 전투 때문에 꽉 막혀있던 우리 방어 에너지, 위기의 흐름을 시원하게 뚫어줘요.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뚫린 길을 통해서 땀이라는 형태로 적을 내보낼 퇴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을 완전히 몰아내고 우리 성벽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키는 겁니다.
근데요, 생각해보면 모든 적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 그쵸? 정말 유능한 장수라면 적의 스타일에 맞춰서 전술을 바꿔야겠죠? 우리가 마주하게 될 세 가지 다른 유형의 전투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떤 적이랑 싸우는지를 알아야 그에 맞는 무기를 고를 수 있으니까요. 자, 첫 번째는 풍한입니다. 말 그대로 차가운 기운을 동반한 적이에요. 열나는 것보다 으슬으슬 추운 게 더 심하고 땀은 안 나는 딱 그런 초기 감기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풍열. 이건 뜨거운 불길 같은 적입니다. 추운 것보단 열이 펄펄 나고 목이 아픈 게 특징이죠. 그리고 마지막 표허증. 이건 적이 엄청 강하다기보다는 우리 요새의 수비군, 즉 우리 몸의 방어력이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각기 다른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우리의 에이스 장군들, 즉 오 가지 핵심 처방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 처방 하나하나가 다 특수부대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 부대를 이끄는 사령관이 바로 군약입니다. 이 군약이 처방 전체의 작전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허브죠. 여기 표를 보시면 전투 유형별로 어떤 장군, 즉 어떤 처방이 투입되는지, 그리고 그 처방의 사령관인 군약은 무엇인지 한눈에 볼 수 있죠. 계지탕, 상주음, 은교산, 시갈해기탕, 인삼패독산. 자, 이 장군들을 이제 한 명씩 만나볼까요?
자, 첫 번째 장군은 바로 계지탕입니다. 이 계지탕은요, 풍한의 공격을 받긴 했는데 좀 특이한 상황이에요. 우리 군 내부에 혼란이 생긴 그런 전장에 투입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전투 때문에 경비병인 위기와 보급부대인 영기 사이의 조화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땀은 나는데 땀을 흘려도 개운해지지가 않는 거죠. 병이 낫질 않아요. 바로 이럴 때 계지탕이 들어가서 이 둘의 관계를 다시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땀을 제대로 조절해서 적을 몰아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엔 적이 불을 들고 쳐들어왔어요. 바로 풍열이죠. 이럴 땐 당연히 다른 장군이 필요하겠죠? 바로 상주음과 은교산입니다.
이 두 처방은 둘 다 풍열이라는 불같은 적이랑 싸우는 건 맞는데 주특기가 좀 달라요. 상주음은 전투 초반에 적이 폐를 공격해서 기침이 나고 눈이 좀 뻑뻑할 때 그때 아주 효과적입니다. 반면에 은교산은요, 전투가 좀 더 진행돼서 열독이 심해졌을 때, 특히 목이 막 타는 것처럼 아프다 이럴 때 투입되는 훨씬 더 강력한 진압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전투가 항상 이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죠. 상황이 좀 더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더 정교한 전략을 가진 장군이 필요해요.
바로 시갈해기탕과 인삼패독산이 그 예입니다. 먼저 시갈해기탕은요, 적이 성벽, 즉 표와 성 내부인 리 사이, 그 애매한 경계선인 근육층에 딱 걸려있을 때 써요. 그래서 열도 많이 나고 목덜미나 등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때 투입됩니다. 반면에 인삼패독산은요, 애초에 우리 군사, 그러니까 환자의 기운이 약한 상태에서 적을 만났을 때 쓰는 처방이에요. 한쪽으로는 적과 싸우면서 다른 한쪽으로는 우리 편의 힘을 키워주는 거죠. 이걸 부정거사라고 하는데 정말 고차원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전략을 구사할 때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큰 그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점은 정말 꼭 기억해 주세요. 해표법의 최종 목표가 땀을 내는 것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땀은 그냥 결과물일 뿐입니다. 진짜 목표는요, 적의 침입 때문에 막히고 엉망이 된 우리 몸의 기와 진액의 흐름을 다시 원활하게 만들어서 질서를 되찾는 거예요. 이 흐름이 회복되면 나쁜 것들은 땀을 통해 자연스럽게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배운 이 해표법은 수많은 전략 중 첫 번째 전략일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여기서 적을 막지 못해서 전투가 우리 몸속 더 깊은 곳으로 번진다면 그때는 또 어떤 전술이 필요하게 될까요? 오늘 배운 내용은 거대한 전략서의 첫 장을 넘긴 것과 같습니다. 이 기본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더 복잡한 전투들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